6월 올영 세일이 시작됩니다. 살 거 말 거 걸러드릴 테니까 장바구니 담기 전에 꼭 봐주세요. 쌈님들 안녕하세요. 담스입니다. 이번 올영세일 살말 댓글에 쿠션 문의가 정말 많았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신상 쿠션들 집중적으로 분석해드리고 그 외의 제품들은 내일 2탄으로 올라갈 예정입니다. 이 제품들은 내일 또 보러 와주세요. 일단 비추천 쿠션 먼저 거르고 가겠습니다. 웨이크메이크 심리스 웨어 쿠션 광고 거절템입니다. 바르자마자 모공에 하얗게 꼈고 제가 지복합성 피부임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파우더가 마르면서 피부가 엄청 건조해 보였어요. 사막처럼 바싹바싹 말라서 피부 컨디션이 되게 안 좋은 사람처럼 보이더라고요. 파우더 입자들도 좀 고르게 얹어진다라는 느낌이 아니었어서 요거는 광고 거절하고 파운데이션만 협업했었어요. 심리스 파운데이션이랑 이 쿠션은 완전 다른 제품입니다. 파운데이션 제형이 훨씬 나아요. 에스쁘아 비글로우 쿠션. 악건성이면 모르겠지만 적어도 지복합성 이상의 기름쟁이들은 이 쿠션 여름에 절대 못 씁니다. 제가 근래 써봤던 쿠션들 중에서도 밀착력 안 좋은 쿠션 베스트 3 안에 들고요. 밀착력도 안 좋고 커버력도 없고 후기 읽어봐도 여름에는 못 쓸 쿠션이다 라는 글이 종종 보이거든요. 여름에 쓸 글로우 쿠션 찾으시는 분들은 이 쿠션을 조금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비교할 신상 쿠션 8종입니다. 이 8가지 쿠션을 동일한 조건에서 건조시킨 후 밀어봤을 때 덜 밀릴수록 밀착력이 강한 거고요. 제 기준 가장 밀착력 좋은 헤라 블랙 쿠션 비교군에 넣어봤습니다. 역시 블랙 쿠션만한 밀착력은 없지만 메쉬 쿠션들이라 그런지 그냥 일반 쿠션들보다는 전반적으로 밀착력이 괜찮은 편이었습니다. 밀착력, 커버력만을 기준으로 구분했을 때 이렇게 나눠볼 수 있겠는데요. 지성 피부일수록 무너지지 않는 게 중요하니까 여기 딱부 쪽에서 보시는 게 좋고요. 풀 메이크업 하시는 분들은 풀 커버 쪽, 맑고 가벼운 피부 표현 선호하시면 내추럴 쪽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큰 틀은 이렇고 이제 쿠션 하나씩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참고로 저는 지복합성 피부, 여름에 피지량 굉장히 많고요. 봄웜 라이트 21호입니다. 제가 요즘에 이 모공요철 너무 심해서 피부과 다니고 있는데 촬영하기 전에 또 병원을 다녀와서 얼굴에 주사 자국이 좀 있거든요. 참고해서 발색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정말 문의 많았던 어바웃톤 쿠션, 어바웃톤 파운데이션을 그대로 담은 쿠션입니다. 보통 파운데이션은 일반 쿠션 스펀지 있죠. 그 구멍 뽕뽕뽕 뚫려있는 그 스펀지에 담으면 못 써요. 파운데이션 제형 자체가 약간 무겁다 보니까 퍼프를 눌렀을 때 이게 제형이 쑥쑥 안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쿠션 제형은 좀 가볍게 만들 수밖에 없고 파운데이션보다 밀착력이 좀 떨어집니다. 근데 이 어바웃톤에 들어간 건 특수 제작한 스펀지라고 해요. 저도 처음 보는 형태인데 퍼프 눌렀을 때 파운데이션이 되게 잘 묻어나더라고요. 세미 매트 제형입니다. 컬러 균일하게 잘 퍼지는 편이고 픽싱 속도 빠릅니다. 제형이 파우더 입자를 잘 잡고 있는 편이라 물을 뿌리고 문질러도 녹지 않고 잘 버티더라고요. 컬러는 총 5가지, 얇게 펼쳐낸 컬러를 기준으로 19호는 17호까지 쓸 수 있을 만큼 밝았고요. 제 피부에서는 21 쿨 라이트가 노란기 보정되면서 화사했고 21 웜라이트는 살짝 탁해 보였습니다. 생각보다 퍼프에 내용물이 많이 묻어납니다. 뚜껑 바닥에 두드리면서 내용물 충분히 빼주시는 게 좋고요. 픽싱 속도가 빠르다 보니 넓게 넓게 빠르게 펴발라 놓고 퍼프에 남은 잔량으로 피부결을 눌러가며 메꿔주세요. 아마 얇게 한 번만 발랐을 때는 커버력이 거의 없다고 느끼실 거예요. 이렇게 한 번 더 눌러주셔야 파운데이션의 완성도에 가깝게 피부 표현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쿠션 쓰면서 가장 만족스러웠던 건 커버력, 피부결 보정, 그리고 깔끔한 지속력. 어바웃톤 파운데이션이 로드샵 파운데이션 치고 꽤 잘 만들었다고 생각했던 제품이어서 여름에 무너짐 걱정 없는 쿠션 쓰고 싶다 하시면 요 어바웃톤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클리오 메쉬 블러 쿠션 보라색 무광 케이스. 요거 너무 예쁘더라고요. 메쉬 쿠션이고요. 제형 자체는 도톰하고 부드럽습니다. 퍼프로 얇게 잘 펴주시는 게 좋고 피부결 촘촘히 메꾸면서 블러하게 마무리됩니다. 핑크 메쉬 글로우랑 비교해서 보면은 제형 차이 보이시죠? 같은 19C 컬러인데도 블러 쿠션이 좀 더 화이티하더라고요. 물 뿌려서 문질러 봤을 때 물방울이 튕겨 나가는 게 이 얇은 코팅막이 꽤나 파이팅 있다는 느낌. 파우더 둥둥 떠있는 블러 쿠션 아니네요. 컬러는 총 5가지입니다. 블러 쿠션은 얇게 펼쳐낸 컬러 기준으로 봤을 때에도 전반적으로 뽀얀기가 있기 때문에 굳이 호수 올리지 않아도 되겠다 싶었고요. 저는 21N 리넨 컬러가 가장 잘 맞았습니다. 바르면서 시원하고 촉촉하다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블러 쿠션 매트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발림감은 부드럽고 좋았고요. 슥슥 발리면서도 피부에 차르르 잘 붙더라고요. 얇게 한번 쓸어 발라도 충분히 커버가 잘 올라왔습니다. 붉은기 잡티 커버 잘 됐고 요철 커버 훌륭하죠. 이 쿠션은 피부결 보정이 되게 쉽다는 인상이 강했습니다. 파우더 둥둥 떠있는 그런 블러 쿠션은 아니라서 들뜸 걱정이셨던 분들은 괜찮으실 것 같고, 시간 지나서 땀 흘리고 이러다 보면은 이 블러 효과가 좀 사그러들긴 하는데 그럼에도 일반 쿠션보다 피부결이 보정된 상태로 잘 유지가 되는 편이었고요. 콧볼 계곡 쪽에 하얗게 고이는 그 정도. 제가 이거 저희 남편 운동 갈 때 발라주고 갔다 와서 피부를 확인해 봤는데 땀을 그렇게 흘리고 왔는데도 생각보다 지속력이 괜찮더라고요. 근데 제가 느낄 때 요거는 향의 존재감이 좀 있는 편이에요. 살짝 시원하고 달달한 스킨케어 같은 향이 있는데 향 예민하신 분들은 매장에서 테스트 한번 해봐주세요. 비디비치 브랜드 리뉴얼하고 케이스 너무 예뻐졌죠. 제형은 기존이랑 동일하고요. 컬러만 3개에서 5개로 확장했습니다. 메쉬 쿠션입니다. 스킨케어 함량이 높고 크림 파운데이션 같은 제형이라 일단 촉촉하다는 느낌이 있고요. 글로우 쿠션 치고 꽤나 짱짱하니 밀착력도 좋고 커버력도 좋은 편입니다. 물 뿌리고 문질렀을 때 반질반질한 글로우는 잘 살아있고 살짝 녹아서 물방울이 뽀얗게 되었습니다. 컬러 5가지 색감 차이가 명확한 편이고요. 탁기 없고 뽀얀기 없고 컬러 자체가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커버력이 좋다 보니 호수 높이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19NC 컬러 사용했습니다. 밀착감이 좋기 때문에 짧게 짧게 밀어내면서 발라주세요. 컬러 밀리는 거 없이 정말 시원시원하게 잘 붙는다고 느끼실 거예요. 제형이 두꺼워 보이진 않는데 신기하게 다 바르고 나면 잡티가 꽤 잘 커버되어 있더라고요. 붉은기, 잡티 이 정도로 커버됐고 모공 요철 커버는 보통 수준입니다. 제가 작년에 이 쿠션 리뷰할 때 쿠션 바르고 미스트 뿌린 다음 다림질 해놓은 피부 같다라고 표현을 했었어요. 그만큼 밀착력 좋고 피부톤 잡티까지 깨끗하게 커버된 윤광 피부 표현하기 좋은 쿠션입니다. 밀착력 좋은 윤광 세미촉촉 파데나 쿠션 있을까요? 요 질문 주신 쓰담님, 이 쿠션 추천드릴게요. 저 지금도 이거 바르고 있어요. 정샘물 결핏 메쉬 쿠션, 깔끔한 화이트 케이스. 정샘물 로고가 음각으로 새겨져 있는데 잘 보이진 않네요. 히알루론산 8종 들어있습니다. 미끈하고 부드러운 질감, 픽싱이 느린 편이라서 밀면 계속 밀리는 제형이에요. 세미매트하게 피니시, 물 뿌리고 문질렀을 때 베이스가 뜯기진 않았는데 살짝 녹아서 물방울이 뽀얗게 되었습니다. 컬러는 3개 보여드릴게요. 전반적으로 뽀얗고 밝습니다. 제 피부에서는 21호가 딱 안정적으로 화사하고 19호는 노란기 보정하면서 화사한 느낌이라 19호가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스킨 두더 쿠션이랑 컬러가 아예 다릅니다. 색감 비교해서 한번 봐주세요. 픽싱 속도가 느린 쿠션은 계속 밀면 제형이 계속 밀려나가기 때문에 커버가 안 쌓입니다. 면적을 넓게 넓게 쓰면서 먼저 밀어 발라놓고 두드리면서 커버 쌓고 밀착해주세요. 세미 매트지만 텁텁한 느낌 없이 붉은기, 잡티 적당히 커버되고요. 피부결도 적당히 정돈되는 수준입니다. 시간이 지나도 바짝 마르는 세미 매트는 아니라서 엄청 촉촉하지도 엄청 건조하지도 않은 무난한 사용감이었고요. 달달한 향취가 있습니다. 향 예민하신 분들은 테스트 해보세요. 그리고 이 쿠션은 케이스 이슈가 좀 있어요. 처음에 여기 덮여져 있는 실링 뜯을 때 접착제가 너무 강해서 이 메쉬망까지 같이 뜯겼다는 후기가 계속 올라오고 있거든요. 조심해서 뜯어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보통 양 조절할 때 여기서 찍고 이 바닥면에서 톡톡톡 두드리잖아요. 이 쿠션은 여기를 두드리다 보면 리필이 톡 하고 빠져요. 그래서 살결 팔레트가 이 바닥면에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양 조절하실 때는 이쪽 바닥면으로 조심조심 써주세요. 영롱한 케이스로 돌아온 피글래스 쿠션 오리지널 리뷰로 이미 보여드렸죠? 기존 전성분에서 단종된 원료만 대체해서 재출시되었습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쿠션 중에서 가장 촉촉합니다. 코로나 때 우리 한창 마스크 쓰고 다닐 때 스킵 케어 쿠션이다, 닥토하고 바로 이 쿠션 바르세요 라고 얘기를 할 만큼 스킨케어의 사용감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 쿠션이에요. 수분 에센스에 파운데이션을 약간 섞어 쓰는 그런 느낌이라서 제형 자체가 엄청 촉촉하고요. 제형이 가지고 있는 맑은 광채가 특징입니다. 물 뿌려서 문질렀을 때 의외로 막 녹아내리진 않더라고요. 코팅막이 어느 정도 베이스 깔끔하게 잘 잡아주는데 물에는 잘 버티는 것 같은데 유분에는 녹습니다. 지성 피부가 여름에 쓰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컬러 5가지, 앞서 봤던 쿠션들처럼 흰기가 많은 컬러는 아니에요. 피부톤 깨끗하게 정돈해주는 정도의 채도고요. 저는 1호 페어 글래스 쓰고 있습니다. 이 쿠션은 밀어 바를 필요 없이 찹찹찹 두드리면서 바르면 됩니다. 내가 발라놓은 스킨케어 선크림에 녹아 들어가듯 발려서 막 바르기에도 좋고 수정 메이크업 할 때 그냥 맨 피부에 얹어도 뭉치지 않아요. 커버력은 약한 편입니다.
잡티, 붉은기, 요철 커버력에 큰 기대를 하긴 어렵고요. 이 쿠션은 맨질맨질한 유리알광이 핵심입니다. 번들거리는 기름 느낌 아니고 얇은 유리막, 얇은 셀로판지로 코팅해 놓은 것 같은 가볍고 깨끗했던 그 glow 그리워하셨던 분들, 단종됐던 핏쿠션 돌아왔고요. 올영 세일 기간 중에 18,000원대라고 합니다. 꼭 세일 기간 중에 구매하세요. 라네즈 뮤이 쿠션도 자세히 리뷰해드렸었죠. 일단 이 쿠션은 제형이 독특한 게 일정한 두께 안에서는 맑고 핏한, 매트하면서도 dewy한 질감을 가지고 있는데 일정 두께가 넘어가면 파우더가 쌓이면서 매트해집니다. 다 펴발라놨어도 특정 부위만 이렇게 두드려서 쌓아놓으면은 시간이 지났을 때 그 부분이 좀 뭉쳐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난 리뷰에서 밀어 바르시라고 권해드렸던 거고요. 물 뿌려서 문질렀을 때 지워지진 않지만 살짝 녹아서 물방울이 뽀얗게 되는 정도입니다. 컬러는 7가지, 이 쿠션도 흰기 심하지 않고 적당히 자연스러운 채도입니다. 전 컬러 추천드리는데 21호 기준 화사한 톤 원하시면 17호에서 선택해보시면 되고 저는 17N 컬러 쓰고 있습니다. 브러쉬로 펼치듯 퍼프로 밀어내면서 얇게 발랐을 때 뮤이한 제형이 제대로 보여지고요. 붉은기, 잡티, 요철 커버는 피보다는 좀 더 나은 느낌이에요. 핏쿠션은 제형도 촉촉하고 이렇게 만져봤을 때도 촉촉한 느낌이 있는 그런 마름 없는 glow 쿠션이고요. 축축한 느낌은 싫고 묻어나는 것도 싫고 매끄럽게 광채만 있었으면 좋겠다, 매트하면서 dewy했으면 좋겠다, 딱 요런 니즈에 맞는 glow 쿠션이에요. 메쉬 쿠션도 좀 두께감이 있어서 싫다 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 dewy 쿠션 좀 가볍게 쓰시기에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투쿨포스쿨 에어핏 쿠션, 통기성 좋은 airless 매트 제형이라고 하네요. Airless는 잘 모르겠고 일단 다른 메쉬 쿠션들에 비해 매트하긴 합니다. 손등에 발랐을 때부터 좀 빳빳한 감이 있었고 물을 뿌려서 문질렀을 때 물방울 다 튕겨냅니다. waterproof 효과 좋았어요. 제가 배송 이슈 때문에 이 쿠션은 한 컬러만 발라봤는데요. 1호 포슬린, 굉장히 밝은 17호 정도의 아이보리빛 컬러였습니다. 제형이 좀 빳빳해서 펴바르기 좋진 않았어요. 쓸어내면서 약간 저항감이 느껴지고 덧발랐을 때는 쓸어낸 흔적이 남아서 두드려서 바르는 게 더 나았고요. 빳빳한 걸 두드리면서 펼치려니까 균일하고 매끄럽게 다지기는 조금 번거로운 느낌이 있었습니다. 불편한 사용감에도 불구하고 붉은기, 잡티, 요철 커버력은 보통 수준이었고요. 시간이 지나면서 좀 더 매트해지는데 피부결 살짝 더 부각되는 느낌도 있었고 큰 모공에는 하얗게 끼었습니다. 이 쿠션 좋다는 후기가 많아서 좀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사용감이 좀 의외였고요. 개인적으로는 이 쿠션이 어떤 점이 좋아요 라고 딱 포인트를 집어내기가 좀 어렵네요. <laughs> 잘 모르겠는 느낌? 마지막으로 삐아입니다. 요건 메쉬 쿠션 아니고 일반 쿠션이에요. 확실히 메쉬 제형에 비해 formula가 가볍습니다. 스킨케어 함량이 높고 제형은 묽지만 발랐을 때 즉각적으로 매트해지는 느낌이 있었어요. 물 뿌려서 닦아봤을 때에도 지속력 훌륭했습니다. 컬러가 세 가지인 건 좀 아쉽더라고요. 밝기 자체는 21호가 좋은데 실제로 봤을 때 노란기가 좀 튀어서 17호 페어 컬러 사용했습니다. 이 쿠션은 약간 스킨케어를 타는 것 같아요. 스킨케어를 좀 충분하게 촉촉하게 살짝 유분기 있게 해놓은 상태에서 발랐을 때는 제형이 스미면서 잘 들어간다라는 느낌이 있었는데 스킨케어를 좀 가볍고 깔끔하게 한 상태에서 바르니까 되게 cakey하게 올라가더라고요. 시간이 지나면서는 더 바짝 마르면서 모공이 확 도드라져서 스킨케어를 좀 잘 매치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블러 효과만 놓고 봤을 때는 이 삐아보다 클리오 쪽이 피부 표현이라든지 유지되는 모양이 월등히 좋았습니다. 모공 쿠션 고민이다 하시는 분들께는 저는 삐아보다는 클리오 쪽 추천드릴게요. 여기까지 올영세일 쿠션 살까 말까 살펴봤습니다. 쿠션 지속력은 워낙 사바사라서 제가 말씀드리는 후기는 지복합성 피부 시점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내일은 쿠션 외에 여러분들이 질문해 주신 제품들 살까 말까 또 갈라드릴 테니까요. 내일도 담쓰뷰티 많이 많이 들러주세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고 내일 다시 만나요. 안녕!